충북 증평군의 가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제삼십이 회 증평인삼골축제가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나흘간 보강천 체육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축제의 슬로건은 바로 찐맛, 찐잼. 믿을 수 있는 증평산 인삼과 지역 농산물을 직접 만나볼 수 있고 홍삼포크 삼겹살 대잔치 같은 특별한 먹거리까지 준비돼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건강하고 풍성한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 처음으로 선보이는 전국 군가 경연대회는 눈길을 끕니다. 군사도시 증평의 특색을 살려 마련된 이 경연대회는 삼십칠 보병사단 창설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무대이기도 한데요. 전국에서 모인 참가팀들이 군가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해 색다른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젊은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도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바로 인삼골 인맥 파티인데요. 올해는 물빛공원 버스킹 무대에서 열려 디제이 공연과 함께 인삼튀김, 시원한 맥주를 곁들이며 한층 자유롭고 뜨거운 가을밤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씨름한판, 전국인삼골가요제, K-POP 국제청소년 페스티벌, 사생대회와 백일장 등 다양한 공연과 체험이 마련돼 있습니다. 홍삼조격, 꽃차시음, 인삼차 체험 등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 역시 준비돼 있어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 함께해도 만족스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을의 맛과 재미, 그리고 건강까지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제삼십이 회 증평인삼골축제. 이번 주 증평에서 그 특별한 즐거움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어, 저희 서른두 번째 맞는 인삼골 축제는 오늘 구월 이십오일 개회를 해서 사 일간 앞으로 이 자리에서 열립니다. 올해는 지난해와는 달리 조금 더 다채롭고 조금 수준이 있는 대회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체험할 거리나 또는 볼거리 또 즐길 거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마 찾아주시면, 어, 후회 없는 그런 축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저희 축제에서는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삼 씨름과 관련돼서 체-, 체험하실 수 있고 또 뭐 장기자랑이나 노래 같은 것도 즉흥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아무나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이 축제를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